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맵은 포르테고요. 어, 아바타님 굉장히 오랜만에 보네요. 네. 자, 우선 네, 다섯 시 네, 리쿠쿠 암흑동맹입니다. 다음에 자, 일곱 시에 휴먼을 선택하신 아바타 휴먼입니다. 네, 어서오세요. 음, 지형 한번 보죠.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일단 본진의 지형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건물을 이렇게 밖에 나와서 지어야죠. 네. 아예 자, 리쿠쿠 암흑동맹은 입구 앞에다가 그냥 에, 워캠프 올리고 있네요. 자, 일단 다섯 시와 일곱 시이기 때문에 원서치가 나올지, 예, 삼 서치가 나올지 한번 보죠. 네, 아바타는 예, 원서치네요. 아, 좋아요. 의외로 좀 러시거리가 좀 짧, 짧은 것 같기도 하네요, 이 맵은. 예. 자, 투어캠 찍고 있는 리쿠쿠 암흑동맹이고요. 자, barracks 완성했죠. 자, 바로 트레이닝 그라운드 가나요? 네, 아직까지는 안 가고요. 자, 먼저 아바타가 리쿠쿠 진영 파악 완료했습니다. 예. 자, 바로, 아, 이번에 two barracks네요. 자, 아바타 휴먼. 예, two barracks 올리고 있습니다. 보통은 트레이닝 그라운드 가는데, 자, 이 two barracks 간다는 거, 어, 초반에 좀 조지겠다는 뜻인가요? 자, 일단 two barracks 가고 있는 아바타 휴먼이고요. 자, 무난하게 투, 투 워캠프 가고 있는, 예, 리쿠쿠 암흑동맹. 예, 바로 Chamber of Blood 올리네요. 예. 자, 한번 보죠. 일단은 자, two barracks 가고 있는, 네, 아바타 휴먼입니다. 예, 보기 드문 two barracks인데, 이 two barracks를 잘 안 가는 이유가 이제, 아, 그 암흑동맹한테 좀 밀릴 경우에, 병력상으로 좀 밀릴 때, 예, 그 러슬런트가 없으면, 예, 그냥 경기 훅 밀리거든요. 그래서, 어, 보통은 one barrack에 이제 트레이닝 그라운드 가는데, 자, 트레이닝 그라운드 그래도 올라가네요. 좀 약간 늦은 타이밍입니다. 예.
좀 그렇죠. 자, 일단 peasant 잡으려고 오크파이터가 엄청 돌아다니네요. 자, 삼 호캠 짓고 있죠. 아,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어, 암흑동맹이 테크 트리 빨리 타서 로리 하나가 안 뜬다는 거. 예. 이제 two barracks인데 치기 적절하게, 예, war camp 하나 더 늘리면서, 예, 오크파이터 숫자 맞출 것 같아요. 예, 이 warrior도 굉장히 많이 쌓이면 답도 없거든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warrior가 오크파이터보다 싸, 어, 비싸기 때문에. 네. 아, 앞마당 멀티가 이천밖에 없어요? 아, 그렇다고 해도 사실상 의미가 없죠. 여기서 이제 mana를 캘 리가 없기 때문에. 예. 포르테라는 맵에서 mana를 캐는 걸 한 번도 못 봤어요. 자, 일단 warrior 굉장히 많이 쌓였고요. 자, 리쿠쿠도 가지만 이만큼의 오크파이터가 warrior가 이만큼의 숫자가 있어요. 예, 맞다이 뜨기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예측되는데 일단 리쿠쿠 암흑동맹이 찌르기 한번 옵니다. 자, 앞마당 치킨 먼저 하고요. 자, warrior가 예, 두 마리 커팅 당하겠네요. 한 마리 커팅, 두 마리 뚝배기 깨졌고요. warrior rush 그냥 밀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거, 이걸 못 막아요. 예, 로리 하나가 늦으면 이걸 막을 수가 없을 텐데, 자, 일단 corrupt toad까지는 올라간 상태고, 로리 하나 이제 지켰네요. 그렇죠. 지금 갑니다. 초반 러시. 자, warrior, 예, 몇 마리죠? 예, 일곱 마리, 아홉 마리죠? 자, 이거 막을 수 있을까요? 자, 일단 alienation 가나요? 자, 리쿠쿠 그냥 병력 본진으로 갑니다. 이건 그렇다 쳐도 글쎄요, 로리아나 대동에서 막을 수 있을까요? 자, 일단 자, 리쿠쿠도 들어갑니다. 자, 러셀런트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있고요. 자, peasant와 자, 일단 예, 건물 점령을 통해서 그렇죠. 로리아나 못 나오게 지금 찌르나요? 자, 일단 다 아바타 자, war camp 때리다가 자, 다크엘프. 자, 여기 자, 지금 난전 일어나고 있는데 peasant 대다수가 지금 잡혔죠? 그렇죠. 서로 alienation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로리아나 나오겠네요. 자, 그리고 러슬런트 나와가지고 수비가 되는 모양새인데, 아, peasant가 너무 많이 잡혔죠? 아, 여기 peasant 많이 잡혔고요. 야, 이만큼의 놈슬레이브를 빨리 잡아야 하는데, 놈슬레이브도 진짜 많이 잡힌 것 같아요. 야, 놈슬레이브가 더 잡힌 것 같아요, 느낌이. 하지만 일단은, 예, 리쿠쿠 암흑동맹은 자, 앞마당 가져가긴 했는데, 자, 로리아나 체력이 얼마 없습니다. 아, 거기다 러슬런트까지! 야, 아바타. 결국에는, 야, 이거 로리아나 뚝배기 깨지겠는데요? 아이고, 뚝배기. 예, 이러면 지지각이죠. 예, 예, 지지. 자, 이렇게 해서 아바타 휴먼이, 예, 리쿠쿠 암흑동맹 상대로 승리하셨습니다. 야, two barracks도 굉장히 무섭네요.